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에서 제일 흔하게 손 짚고 발 짚고 오른손 오른발 기준으로 이렇게 앞에 나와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목기를 잡고 일어나면서 똑같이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아까 전에 ankle pick이랑 똑같은데 가드에 누워있는 상태에서 내 오른쪽 부분을 쉴드를 만들어준다고 생각하고 요 사이 각도 안에 상대방이 들어오게 기다려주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내가 크로스 컬러 잡은 상태로 상대방이 뒤로 빠져도 내가 편하게 ankle pick 할 수 있고, 상대방이 내 왼쪽으로 가도 편하게 ankle pick 할 수 있고, 가만히 있어도 나올 수 있고, 선 상태에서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나왔던 자세가 앉은 자세에서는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.